2022년 11월 22일 예심찾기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 정말 감사한 날이었습니다. 아침부터 배우자는 매일 아침 저한테 불만을 토로했었는데 오늘 아침은 정말 조용히 같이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아버지, 그동안 제가 너무나 불평불만하고 아버지께 울며불며 매달렸던 그 시간들이 오늘 아침에는 정말 감사하게 느껴졌습니다. 저희 남편이 어쩐 일로 조용히 현실에 이제 적응이 되었는지 자기의 갈 길을 아는 것 같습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우리 배우자의 마음을 주관하여 주시고 예수 심장을 닮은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매일매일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. 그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만 같으면 제가 살 것 같습니다. 아버지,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 늦게 집으로 돌아와 저를 보며 불만을 해대는 불만을 하루 종일 있었던 불만을 저에게 다 털어놓습니다. 저는 그것을 다 소화해내야 하는데 그것을 또 소화해내지 못하는 저의 좁은 마음을 아버지께 용서를 구합니다. 아버지, 날마다 똑같은 소리를 되풀이하지만 그것을 제가 진심 어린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주님 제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, 예수 심장을 닮은 예수 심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제가 바뀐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옵소서. 그리고 아버지, 저희 딸이 오늘 학교에서 하는 행사에 첫 무대로 워십을 했다고 합니다. 비디오로 찍어서 저에게 보내왔는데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. 우리 딸이라서가 아니라 그 워십에 대한 상처가 있기 때문에, 그것을 제가 알기 때문에 그 워십에 대해서 더 눈물이 날 것 같은 마음으로 정말 뿌듯하게 지켜보았습니다. 아버지 감사합니다. 저희의 생활을 정말 변화시켜 주시고 자그마한 일에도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생활들이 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. 매초, 매분, 매시간 아버지께 감사를 올릴 수 있는 저의 생활이 될 수 있고 일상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하루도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